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우리나라는 2019년 4월 3일 세계 최초로 5G 이동통신 서비스를 상용화했습니다. 5G 이동통신은 기존 4G LTE에 비해 최대 20배 빠른 데이터 속도, 사물과 연결되는 초연결성을 특징으로 합니다. 지금은 6G 기술 개발을 위해 우리나라를 포함 세계 각국이 치열한 경쟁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아직 테라급 광통신 부품 기술 개발에 착수하지 못하고 있지만 주요 선진국들은 이미 테라급 기술 개발에 착수한 상태라 격차는 점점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다행히 올해부터 테라급 광통신 기술 연구 개발 사업이 진행될 예정이라 선진국과 격차를 뛰어넘어 기술 자립화는 물론 선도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은 6G 관련주에 대해 소개합니다. 에스넷입니다. 6G 시대의 주요 서비스인 홀로그램 기술 개발 중이며 매출액 2019년 기준 3,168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78억 원, 시가 1월 27일 기준 7,430원입니다. 에스코넥입니다. 휴대폰 내외장재 금속 부품 위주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삼성전자와 거래관계가 구축되었습니다. 매출액 2019년 기준 2,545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마이너스 147억 원, 시가 1월 27일 기준 2,075원입니다. 삼성전자입니다. 스마트폰 네트워크 시스템, 컴퓨터 등 생산하는 IM 부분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매출액 2020년 기준 237조 1630억 원, 영업이익 2020년 기준 36조 6852억 원, 시가 1월 27일 기준 87,000원입니다. 이노인스트루먼트입니다. 광융착 접속기 제조 판매를 하고 있으며 매출액 2019년 기준 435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마이너스 175억 원, 시가 1월 27일 기준 2,560원입니다. 한국큐빅입니다. 컬핏 공법 이용 곡면 표면 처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삼성전자, LG전자, 웅진코웨이 가전에 공급 중입니다. 매출액 2019년 기준 1,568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60억 원, 시가 1월 27일 기준 4,245원입니다.
LG전자입니다. 카이스트와 함께 6G 연구센터 설립, 연구 진행 중이며 매출액 2020년 기준 62조 6262억 원, 영업이익 2020년 기준 3조 2058억 원, 시가 1월 27일 기준 17만 1000원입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